이제 안 보니까. 아! 힐, 힐 빠졌어. 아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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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안돼, 럼블 왔어.
럼블, 씨, 아, 이 근처에 있었나 보다. 내가 무리를 했네. 아, 좋아, 좋아. 나이스. 호이. 블루 뺏었다. 개꿀.
나도 없어가지고.
그래, 저 꿀 열매 먹으면 맛.
마나 아예 다, 마나가 아예 다 썼어.
그래, 그래.
오, 방금 그 뽀록샷은 뭔데?
뽀록샷이다, 말 그대로. 오, 야, 야, 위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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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.
무적, 무적, 무적.
야, 비전, 아씨, 비전 쿨이었는데.
저, 네?
야, 야, 너무 무리한가, 이가.
빼라.
너무 무리했다. 갑자기. <laughs> 빼야 된다, 이제. 이퀄라이저 가겠다. 어, 나, 나, 이, 큐, 큐, 큐.
없어?
아, 비전 없어.
비전, 비전.
십팔 초. 십팔 초 아까.
이?
아, 뒤졌다, 뒤졌다, 뒤졌다. 아닌데? 뭔가 뺏겼네. 뒤에 보이시죠?
아, 벌써 피하네?
어우, 씨. 대각선 비전 썼는데 그게. 어, 야, 야, 형. 와, 잡았다, 잡았다, 씨.
망명 높은, 어? 내래도 없다. 오,
이거 언제부터 니레디였는데 빨리 오긴 해라.
오십, 오, 어, 와, 개 무서웠어.
넌 또, 넌 또 왜 그래 맞고 왔는데.
아니, 비전 썰랬는데 비전이 잘못 이동돼가지고, 와, 개쫄았다고, 나 지금. 아, 씨, 저만 못 썼다. 이래서 저만 들면 안 되는데. 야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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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, 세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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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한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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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한대. 세트 뭐한대, 뭐한대, 뭐한대. 세트가 온다고 하는데, 세트쿤. 야야야, 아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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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 여기 럼블 있었는데, 아까. 아, 저 죽었어요.
잖아, 너 못 이기잖아.
못 이기지. 죽어라, 이놈아.
오호. 어떻게 그 뽀록샷만 맞냐?
<laughs>
평타도 안 맞. 참 죽었지?
어! 무적 쓰기 전에 뒤졌다. 안 돼.
왔다.
와.
아, 조졌다. 아까 집다면 안 됐었는데.
아, 저 뒤짐.
빼야 돼요. 음.
망했음.
에휴, 졌네.
수고하셨습니다. 아이고.